아울러 여주도시관리공단의 공사 전환에 대하여 답변 드리겠습니다. 여주도시관리공단 공사 전환 타당성 검토 연구 용역이 의원님들께 10월 11일 1차 보고 드린 바와 같이 이달 말 목표를 완료 목표로 진행 중입니다. 본 용역에서 타당성이 있다는 결론이 나와야 공사 전환을 추진하게 되는 것으로 대상사업 검토, 수익성 분석 등 여주시 실정에 맞는 연구 용역이 될 수 있도록 추진하고 있습니다. 후보자 시절부터 많은 시민들을 직접 만나면서 도시개발의 필요성 및 발전에 대한 주민들의 염원을 많이 들었습니다. 경기도의 많은 공단이 공사로 전환하여 자체 개발사업 추진 등 지역경제 활성화를 위해 노력하고 있는 이 시점에 우리 여주시도 체계적인 도시개발로 경제도시 여주를 만들기 위한 기틀을 마련할 필요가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 2년 전과 다른 점은 도시개발 경력이 있는 새로운 시장의 시각도 그 차이라고 할 수 있고, SK공업용수 관련 여주시 피해를 해결하기 위해 SK하이닉스에서 협력업체 입주를 하게끔 후보자 시절부터 생각해 왔기 때문에 도시개발은 필연적으로 따라오고 이것을 위한 발상의 전환이 도시공사를 추진하게 된 배경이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2년 전에 박시선 의원님께서 공사 전환의 필요성을 제기하셨다고 하니 의원님의 혜안에 존경의 말씀을 드리며, 참고로 의원님께서 말씀하신 양평공사의 경우 도시개발 사업이 아닌 친환경 농산물 유통사업에 따른 적자로 인하여 공단 전환을 추진했던 것으로 현재는 해당 사업 정리 후 기존 조직을 유지하는 것으로 마무리되었다고 알고 있습니다.